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두 가지 스트랩으로 간절기 코디를 해볼 거예요. 이 카키색 스트랩은 로디어에서 선물해주신 스트랩이에요. 네이버나 인스타에 로디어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이 가죽은 변색 방지도 되고 생활 방수도 가능하다고 해요. 저는 가죽이 답답할 것 같다는 편견이 있었는데 이 스트랩은 너무너무 부드럽더라고요. 첫 번째 코디는 카키색 스트랩에 어울리는 브라운과 베이지로 맞춰봤어요. 아우터 소매 길이가 완전 반팔이 아니고 5부 정도 오기 때문에 요즘 같은 날씨에 하나만 툭 걸쳐줘도 좋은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주머니는 없고 단추를 잠궈서 입어도 된답니다. 두 번째 코디는 바지만 바꿔 입어보았는데요. 연청 바지를 매치해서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세 번째 코디는 베이지 골드티에 브라운 슬랙스를 매치해줬는데요. 소매가 긴 게 특징인 상의여서 카키색 스트랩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네 번째 코디는 기본의 정석인 흰색 셔츠에 차콜색 슬랙스를 매치해봤습니다. 단정하게 입은 코디에 카키색 스트랩이 되게 무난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바지 핏은 통 넓은 슬랙스입니다. 다음 코디는 흰 반팔에 청바지를 입고 까만색 가디건을 걸쳐주었습니다. 요즘 날씨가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안에 반팔을 입고 가디건 같은 간단한 아우터를 들고 다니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어깨에 걸쳐서 포인트를 줄 수도 있고요. 저는 여기에 카키색 스트랩을 매치해봤습니다. 앞 코디에서 아우터로 활용했던 가디건을 제가 단추를 잠궈서 이너로 입어봤어요. 여기에도 포인트가 될 수 있게 카키색 스트랩을 매줬고요. 하의는 아이보리 슬랙스를 입었습니다. 이번 코디에는 흰색 스트랩을 매치해줬는데요. 핑크색의 나시랑 세트인 니트를 입어주고 밑에는 연청 바지를 매치해서 약간 배스킨라빈스 같은 느낌을 내주었어요.
여덟 번째 코디는 나시로 되어 있는 흰색 롱 원피스에 볼레로 까만색을 걸쳐주었어요. 제가 예시로는 까만색 볼레로를 보여드렸지만 흰색 나시 롱 원피스에는 다양한 색의 맨투맨이나 가디건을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참고로 여기에는 흰색 스트랩을 매줬습니다. 마지막으로 흰색 스트랩과 매치할 코디는 넥 부분은 스퀘어 넥으로 돼 있고 소재는 찰랑찰랑한 소재로 되어 있는 흰색 긴팔 티에 연보라색 롱스커트를 매치해봤어요. 소매가 하늘하늘거리는 재질이어서 여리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치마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A라인 스커트입니다. 코디하다 보니까 의도치 않게 흰색이 제일 많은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스트랩을 이용한 간절기 코디가 끝났습니다. 로디어에 들어가셔서 제가 오늘 착용한 제품 말고도 다양한 가죽 스트랩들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